오월 삼십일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시편 오늘은 육십일 편으로 넘어갑니다. 몇 개 건너뛰었죠? 오십팔, 오십구, 육십 넘어가서 육십일 편으로. 자, 이것도 다윗의 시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학자들이 언제 이 시가, 이 시의 배경이 언제인지는 확실히 알 수 없지만은 다윗의 아들 중에 그 압살롬이라고 하는 그런 아들이 있어요. 압살롬이 반역을 했죠. 그 신하들과 함께 왕권을 쟁취하려고 그 다윗을, 아버지인 다윗을 죽이고 저희가 왕이 되려고 그런 그 모함을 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다윗은 신발도 제대로 신지도 못하고 황급히 도망가야 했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자, 그럴 때에 아마 그때를 배경으로 지은 시가 아니겠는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참 다윗의 인생은 계속되는 지금 말씀이지만은 아들에게 쫓기고 또 사울에게 쫓기고 그 쫓기는 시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뭐 십수년을 계속 쫓겨다니고 하루 이틀이죠. 그것도 여러분 무슨 죄를 지어서 쫓겨난 것, 쫓겨다니는 것도 아니고 억울하게, 정말 억울하게 악인의 어떤 그 핍박으로 인해서 쫓겨다니는 신세 아닙니까? 특별히 사울보다는 그 아들에 의해서, 아들에 의해서 쫓겨다니는 그 신세는 너무도 그 처량할 것 같아요. 내가 낳은 자식인데 그 자식이 나를 죽이고 왕권을 찬탈하려고 하는 그 모습 속에서 그 피신을 하고 도망다니는 그 신세가 얼마나 처량하겠는가. 쫓겨다닐 때마다 <clears throat> 다윗은 그 수풀과 그 바위 이런 데서 숨어서 생활을 했습니다. 수풀이라 해서 이게 풀 좀 난 게 아니고 거대한 이런 어떤 같은 큰 숲을, 또 바위, 어, 뭐 조그만 바위가 아니라 아주 큰 바위, 우리나라로 말하면 그 울산 바위 같은 뭐 그런 건 아니더라도 어떤 바위가 많습니다. 이 팔레스틴 이 지역에는 아주 바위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데서 숨어서 눈에 띄지 않죠, 잘. 그 찾기도 어렵고 그런 데서 계속 여기저기 도망다니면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 절을 봅니다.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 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나보다 높은 바위로 나를 좀 인도해 주옵소서. 그러니까 사람이 올라갈 수 없는 큰, 내가 숨을 수 있는, 숨고도 남을 수 있는 큰 바위에 나를 올려서 보호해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큰 바위들 틈 속에 뒤에 숨어 있으면은 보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설사 찾는다 할지라도 거기에는 올라갈 수도 없고, 거기에 올라가다 보면은 또 방어가 취약해서 공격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얼마든지 또 다른 곳으로 도망갈 수도 있고. 그래서 나를 좀 바위로 좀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이런 바위와 같은 그런 존재로 다윗은 생각했던 것입니다. 견고한, 정말 거대한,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주 높은 그런 바위로 나를 좀 인도해 주옵소서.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우니까. 예? 이런 그 재밌는 그 일화가 있습니다. 전설인데요. 그 천지창조할 때에, 전설이에요. 실제로가 아니라 천지창조할 때에 그 바위를 나르는 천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천사가 세계 방방곡곡에다가 그 바위를 좀 이렇게 세워놔야 되는데, 그만 천사가 나르는 도중에 그 보자기를, 큰 보자기를 그만 떨어뜨렸다는 거예요. 보자기를 떨어뜨려서 그 많은 바위들이 이 팔레스틴 지역에 그냥 집중적으로 많이 쏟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 지역에는 바위산이 그렇게 많다, 뭐 그런 얘기가 전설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자, 꼭 그런 것은 아니었겠죠. 하나님, 우리도요, 힘들 때에 하나님 나를 저 튼튼한, 높고 높은 견고한 바위로 나를 인도하옵소서. 하나님은 그렇게 견고한 그런 하나님으로 내가 생각하고 믿는 것이에요. 안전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안전하다 이거예요. 세상은 위험하고 언제 내가 죽을지도 모르고 언제 내가 삼킴을 당할지도 모르는데 하나님은 안전하다. 안전하신 하나님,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루 자꾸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부르지 마시고 하나님, 안전하신 하나님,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경에 보면은 뭐 하나님은 요새와 같다, 방패와 같다, 산성이시다, 뭐 그런 얘기가 아주 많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에, 인도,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삼 절에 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어요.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다. 두 번째 여기 보면은 이제는 망대. 망대가 뭐예요? 높은 곳에서 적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견고한 어떤 그 타워 같은 것이에요. 높은 곳에 이 망대 꼭대기로 올라가 있으면은 적들이 어디서 오는지 무엇을 하는지를 단번에 보고 내가 피할 수 있고 준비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요. 하나님, 나를 견고한 망대와 같은 하나님이 계심을 내가 믿게 해주시고 그런 피난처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런 거예요. 바위와 망대. 예. 아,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름은 밝히지 않습니다. 그녀에게는 그 유일한 남동생이 있었는데 그만 강도짓을 하다가 그 유치장으로 감옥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그 어머니가 속병을 앓아가지고 그만 돌아가시게 되죠. 그리고 아홉 달 뒤에는 이 여인에게 어린 딸이 하나 있었는데 교통사고로 죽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남편이 일을 하다가 건축 일을 하다가 높은 곳에서 떨어져서 실족하여서 평생 장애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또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남동생은 유치장에 가서 감옥에서 평생 동안 살게 되고, 어머니는 속병으로 돌아가시고, 어린 딸은 교통사고로 죽게 되고, 남편은 공사장에서 떨어져서 평생 동안 장애인으로 살아가게 되고, 이 여인의 심정은 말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저 울 수밖에 없고, 그저 절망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 아닙니까? 사람들도 그 여인에게 이제 여인을 보면서 아, 너무 불쌍하다. 저 사람은 이제 어떻게 살고, 이렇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 여인이 이제 마음을 추스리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는요, 말도 못할 그런 엄청난 이런 일을 당했는데 그래도 내가 마음이 약해질 때 나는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하나님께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나를 편안히 쉴 수 있는 곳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랬어요. 여인에게서는 엄청난 그런 사건이었고 정말 살아갈 용기조차도 잃어버릴 수 없는 그런 삶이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 통해서 새롭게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이 안식으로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 되십니까? 바위가 되십니다. 견고한, 그리고 망대가 되시는 분이에요. 그 외에도 하나님은 나에게 있어서 그러한 든든한 존재가 되시는 그 하나님 아닙니까? 그 하나님 때문에 내가 어떤 시련 속에 있을지라도 살아갈 용기를 갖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 오늘도 마음이 울적하거나 더 나아가서 고난과 절망 속에 빠져 있을지라도 바위가 되시고 망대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오늘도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의 찬양은 찬송가 삼백구십일 장 오 놀라운 구세주, 함께 귀한 은혜 나누시기 바랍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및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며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내 주 예수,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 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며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그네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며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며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기도하겠습니다. 메마른 땅을 내가 종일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함은 큰 바위가 되어주시고 그리고 높은 견고한 망대가 되어주시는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내가 피곤치도 아니하고 내가 안전하게 됨을 믿고 고백합니다. 주님은 나의 힘이시고 주님은 나의 바위이시고 주님은 나의 방패이시고 주님은 나의 산성이심을 내가 이 시간 다시 한번 확신하오니 주님, 우리를 주님의 나라로 그리고 주님의 손으로 늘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절망에 있거나 깊은 시름 속에 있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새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월요일 한 주간 시작되는 우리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저들의 생업과 저들의 가정과 저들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다 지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